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4, 25차시 양난 이후 정치 운영이 변화하다 부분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전 차시 진단평가 문제 먼저 풀어볼 텐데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명을 공격하기 위한 길을 빌린다는 구실로 조선을 침략한 전쟁은 무엇이었죠? 임진왜란이었죠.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청나라가 군신관계 요구를 조선한테 했는데 이걸 거절하니까 청태종이 조선을 공격했대요. 자, 청나라가 공격했으니까 정묘호란 아니고 병자호란이죠. 참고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구분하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coughs> 청나라가 쳐들어왔다라고 하면 병자호란입니다. 왜냐하면 정묘호란 때는 여진족이 나라 이름을 후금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병자호란 이전에 직전에 나라 이름을 청나라로 바꾸잖아요. 그래서 청나라가 쳐들어왔다라고 하면 시간상 정묘호란은 될 수가 없고 병자호란이 되는 거죠. 자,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양난 이후 나타난. 자, 읽어봅시다. 시작. 네, 오늘 학습 목표에 나온 것처럼 먼저 양난 이후의 정치 운영의 변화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왜란과 호란이라는 큰 전쟁, 두 차례 전쟁을 겪고 나서 조선 정치가 많이 변합니다. 통치체제가 많이 바뀌어요. 거기서 제일 중요한 기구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비변사라고 하는 기구입니다. 자, 비변사에 밑줄을 쳐주시고요. 비변사는요, 비, 대비한다. 뭐에 대비한다? 변란. 어떤 변란이라는 건 뭐냐면 전쟁이라든지 외적의 어떤 난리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쟁이나 국가 위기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기구다라는 뜻이 비변사입니다. 자, 그런데 비변사가요, 비정상적으로 기능이 세져요. 힘이 세진단 말이에요. 자, 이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변화. 16세기 초에 원래 왜구와 여진의 침입에 대비하기 위해서 비변사를 만듭니다. 자, 그런데요, 처음에는요, 임시회의기구였어요. 항상 설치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너무 큰 전쟁을 두 번 겪죠. 왜란과 호란. 그러니까 일본이 쳐들어오고 그 다음 북방 오랑캐가 쳐들어오고 이렇게 전쟁을 계속 겪으니까 비변사의 힘이 엄청나게 강해진 거예요. 그래서 군사 문제뿐만 아니라 외교, 재정, 인사 문제까지 국가의 모든 업무를 총괄하는 아주 비정상적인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이 그림 딱 보면 뭔지 알겠죠? 무슨 동물을 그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공룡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비변사는요, 여기 비변사 이렇게요. 조선 써놨죠? 비변사는 조선 정치의 공룡 같은 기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정치의 어떤 균형 이런 게 다 무너져 버린 거죠. 자, 결과를 볼게요. <coughs> 의정부랑 6조. 이게 원래 정상적인 정치기구죠. 얘네들은 이제 유명무실, 있으나 마나예요. 다 누가 일을 처리해요? 비변사가 다 일을 처리한다는 거예요. 자, 왕권도 약해집니다. 즉, 양난 이후의 조선 정치는 쉽게 말해서 비변사가 다 헤쳐먹는다. 비변사가 공룡 같은 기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2번 군사제도의 변화를 볼 텐데요. 자, 전쟁을 겪으면서 <clears throat> 조선 군사제도는 왕과 궁궐을 수비하는, 수도를 수비하는 중앙군과 지방군이 조금 바뀌는데요. 어떻게 바뀌냐면요. 중앙의 군대는요, 5개의 부대로 바뀝니다. 자, 오군영에 밑줄 치고요. 오군영이라는 것은요, 군영은 부대란 뜻인데 부대가 5개 있다는 얘기예요. 군부대가. 근데 이거를 옛날에 외웠는데 지금은 다 외우지 않아도 돼요. 자, 일단 5개의 부대를 괄호로 묶어주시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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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대들이 차례로 생겨서 5개의 부대, 오군영을 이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5개 중에 딱 하나만 고르라 그러면 그나마 훈련도감. 자, 훈련도감은요, 임진왜란 중에 군대가 필요하니까 정예 군대를 만들어가지고 육성한 거예요. 그게 훈련도감이에요. 자, 이게 오군영 중에 첫 번째로 생긴 거니까 요거 정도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방군으로 가볼까요? 지방군은요, 이제 임진왜란 겪으면서 또 병자호란 겪으면서 군인이 되게 부족했잖아요. 그래서 속오군이라고 하는 일종의 예비군을 만들어요. 이 속오군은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생업에 종사해요. 근데 만약에 정말 국가 위기 사태가 발생하면 이 속오군으로 편성되어 있는 사람들이 동원이 되는 건데, 양반부터 노비까지 일단 예비군으로 편성을 해놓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온 거 딱 요 문자 그대로 요 정도만 보시면 돼요. 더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조금 깊게 배워야 될 게 요거예요. 수취체제의 변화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수취체제라는 건요, 수치, 뭔가 걷는 거거든요. 백성들에게 세금 걷는 거예요. 그런데 양난을 겪고 조선 후기로 가면서 세금 걷는 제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변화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먼저 필기를 해주세요. 자, 쌤이 요 빨간 박스 해놓은 거 요거를 시간을 40초 드릴 테니까 필기 먼저 해 두십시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요만큼만 좀 <clears throat> 필기를 하시면서, 자, 필기를 하면서 들어도 됩니다. 자, 먼저 대동법이 있고요. 영정법이 있고요. <clears throat> 균역법이 있는데요. 각각 이게 뭐 하는 건지, 무슨 세금을 내는 건지, 그리고 어느 왕 때 시행됐는지, 자세한 내용은 뭔지, 요거를 여러분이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대동법부터 보겠습니다. 대동법은요, 공납과 관련된 거예요. 공납은 뭐냐면 조선의 백성들이 자기 지역의 토산물, 쉬운 말로 하면 특산물이에요. 특산물을 국가에다가 내던 걸 공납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을 광해군 때 대동법이라는 이름으로 개혁을 합니다. 어떻게 개혁을 했느냐? 토지 결수를 기준으로 쌀, 무명, 배, 동전 등으로 내게 한 것입니다. 자, 이거는 다시 말하면요, 특산물로 내지 않고 쌀이나 또는 무명배 같은 옷감, 동전, 돈으로 편리하게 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백성 입장에서는 옛날에는 우리 고장 특산물이 사과라면 사과를 구해다가 포장해다가, 보관을 잘 하다가 포장해가지고 이걸 세금으로 내야 되니까 되게 복잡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엄청 편리해진 거예요. 쌀이나 옷감이나 동전은 사실상 그 당시에는 돈 같은 거였거든요. 편리하게 내게 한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토지 결수를 기준으로 했대요. 그러면 이제 대동법에 따르면 공납을 누가 더 많이 내게 되는 거예요? 토지를 많이 가진 사람, 즉 부자가 더 많이 내게 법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광해군 때 이 대동법은요, 여기 교과서, 아니 저 학습지 오른쪽에 보시면 좀 부연 설명이 있는데요. 엄청나게 좋은 법이에요. 조선시대 최고의 경제개혁으로 꼽히는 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지도를 한번 볼까요? 자, 이 대동법은요, 광해군 때, 여기 밑줄 치거나 할 거 없습니다. 광해군 때 1608년에 경기도에 처음 시행돼요. 자, 그런데 이게 점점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확대가 되고요. 황해도까지 확대되는 데는 딱 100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대동법이 전국으로 실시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냐? 자, 그거를 이 아래 내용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조선은 광해군 때 대동법을 처음 실시했는데 토산물, 특산물로 부과하던 것을 공납을 토지의 결수를 기준으로 쌀이나 무명배, 동전으로 편리하게 내게 한 겁니다. 자, 대동법 실시로 토지를 많이 소유한 양반 지주의 부담이 크게 늘어났어요. 즉, 부자가 세금을 많이 낸다, 적게 낸다? 많이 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래 걸린 겁니다. 왜냐? 양반들, 부자들, 땅 많이 가진 사람들이 반발을 했기 때문에 이 법이 시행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부자에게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하고 백성들을 편리하게 해준다라는 측면에서는 아주 훌륭한 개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정법입니다. 자, 영정법도요, 균역법도 다 좋은 법이에요. 영정법은 뭐냐면요, 토지세를 조선시대 때 조세라고 불렀죠. 토지에서 내는 세금. 자, 이것을 인조 때 바꾼 거예요. 어떻게 바꿨냐면요, 영정, 영원히 일정하게 정했어요. 영원히 세금을 일정한 비율로 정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건지 볼게요. 자, 원래 조선에서 토지세를 거둘 때는요, 그 해가 얼마나 풍년인지 흉년인지 이것을 고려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풍년, 흉년을 고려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토지 한 결당 그냥 쌀에서 4에서 6두 일정하게 내라라고 영원히 정한 거예요. 그게 영정법입니다. 그럼 이게 왜 좋은 제도냐? 옛날에는요, 풍년이냐 흉년을 따져서 세금을 거둘 때는요, 세금을 거는 사람들이 올해는 풍년이라고 주장할까요? 흉년이라고 주장할까요? 당연히 올해는 풍년이라고 주장을 해서 세금을 많이 걷어갑니다. 즉, 농사가 잘 안 돼서 백성들이 수확물이 적은데도 관리들이 가서 땅 주인이 가가지고 막 세금을 더 많이 걷는 거예요. 자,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정했는데요. 요 양은요, 옛날로 따지면 가장 흉년일 때 내던 적은 양이에요. 즉, 영정법은 백성들한테 토지에서 내는 그 세금을 감면해 준 것과 다름없어요. 아시겠죠? 영원히 낮은 세율로 세금을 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균역법인데요. 균역법은 국가의 백성이 노동력이나 또는 군대로 가므로써 노동력을 제공하거나 군대 가는 거, 그런 걸 역이라 그러죠. 그 역을 균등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균역이에요. 영조 임금 때 시행이 됐고요. 자, 이 법의 시행으로 농민들의 군포 부담이 줍니다. 즉, 그 당시 농민들은 군대에 안 가면 안 가는 대신 옷감을 냈는데 그걸 군포라고 했거든요. 자, 근데 그거를 대략 한 필로 줄여줬다라고 했는데 한 2분의 1 수준으로 줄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백성 입장에선 되게 좋은 법이죠. 그래서 대동법, 영정법, 균역법이 각각 뭔지, 그리고 어떤 임금 때 시행됐는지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붕당 정치의 변질인데요. 이 부분은 <clears throat> 사실은 되게 양이 많은 거예요. 되게 많은데 교과서에서 워낙 축약을 해놔가지고 그냥 일단 어렵게는 안 들어갈게요. 선생님이 그래도 빠짐없이 다 다루긴 하겠습니다. 자, 붕당 정치의 변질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동인, 서인, 그럼 붕당 기억나죠? 그 붕당 정치가 변질, 점점 상태가 안 좋아져요. 맛이 가고 있어요. 자, 그 과정을 볼 텐데요. 이 과정을 보기 위해서는 교과서 67쪽을 어디 갔죠? <clears throat> 교과서에 네네네. 네, 교과서에 67쪽. 요 표를 좀 보면서 같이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 교과서 67쪽 요거 펴놓고 오른쪽에서 학습지로 공부하면서 한 번씩 여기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한 용도입니다. 자, 요거 펼쳐놓고 같이 보면서 하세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광해군 때를 보면요. 광해군은 붕당 중에서 북인하고 친하게 지냈어요. 자, 북인들하고 광해군이랑 한 팀이 돼가지고요. 전후 복구 사업, 즉 전쟁 끝나고 나서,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황폐해진 국토를 복구하는 사업을 펼치고요. 제도도 개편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아주 훌륭한 법이 나온다고 했어요. 아까 봤던 바로 대동법. 이게 바로 광해군과 북인 정권에서 나왔던 개혁 정책입니다. 자, 그런데 북인하고 이렇게 광해군하고 친하게 지내고 북인이 권력을 잡자 서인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서인들. 자, 여기 보시면 북인들이 광해군 때 권력을 잡았고 서인들이 기분이 나빠요. 자, 그래서 이 서인들이 광해군을 쫓아내요. 그 사건을 뭐라고 하냐면 인조반정이라고 합니다. 서인들이 광해군을 쫓아내고 인조를 즉위시키죠. 자, 그럼 이제 어떤 붕당의 힘이 세지겠어요? 서인들의 힘이 세지겠죠? 서인들의 세상이 열린 거예요. 자, 서인들이 그래서 힘이 굉장히 센데 그 가운데 여기 보시면 남아있는 남인, 북인은 날라갔죠. 광해군이랑. 남인이 남아있는데 서인이 남인을 정치에 참여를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서인이 우세한 가운데 남인이 참여한다. 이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가 있어요. 붕당 간의 공존이 이루어졌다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자, 근데 이게 가능했던 것은 서인이 힘이 있으니까, 자신감이 있으니까 남인 쟤네들 뭐 정치에 껴줘도 크게 상관없지 라고 하면서 껴준 겁니다. 자, 그런데 현종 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겨요. 자, 현종이라는 임금 때 예송이라는 것이 벌어집니다. 예송은 뭐냐면 예의를 다투다라는 의미를 가진 거예요. 여러분, 법적으로 어떤 사람과 법적으로 다툼을 할 때 우리는 뭐를 제기한다라고 해요? 소송을 제기한다라고 하죠. 근데 법으로 다투는 게 아니고 예의로 다투니까 예송이에요. 다툴 송자. 자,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여기 아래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궁중 의례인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두 차례의 예송이 벌어졌다. 그러면서 붕당 간의 대립이 치열해졌다. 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고 아리송하죠? 교과서 67페이지 자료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만화 하나 볼게요. 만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지금 이 만화를 보면요. 서인하고 남인이 나와요. 그런데 서인과 남인이 지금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왕실에서 왕족이 죽었어요. 왕이나 왕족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상복을 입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왕은요, 왕실은요, 일반 양반들보다도 훨씬 급이 높기 때문에 상복을 입고 장례를 지내는 기간이 길어요. 즉, 예의를 더 갖춰가지고 장례를 치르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 서인들이 천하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예를 적용해야 된다. 국왕도 예외일 수 없다라고 하면서 왕실에서 지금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일반 그냥 양반들, 자기들하고 똑같은 기간만 상복을 입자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남인은 뭐라고 주장하냐면 <clears throat> 왕인데, 국왕인데 일반 양반들 사대부의 예법을 적용하는 건 옳지 않다. 그러니까 왕은 훨씬 더 긴 기간 동안 장례를 치러야 된다라고 하면서 왕과 왕실의 장례 기간, 장례 의식을 더 예의를 갖춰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남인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잘 어떤 말인지 지금도 아리송할 거예요. 여기 해설 부분을 <clears throat> 조금 더 볼 텐데요. 왕실에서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논쟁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왜 이게 논쟁이 벌어졌냐면 효종이 죽었어요. 나중에 효종의 아내도 죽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왕이 현종인데 효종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둘째 아들이에요. 첫 번째 아들이 아니란 얘기예요. 두 번째 아들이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효종이 얼마나 정통성 있는 왕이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그때 서인들은요, 서인은 왕실도 사대부랑 같이 예의를 적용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효종이 조금 둘째 아들이니까 정통성이 떨어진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왕실도 일반 양반들하고 같은 격식을 차리면 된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발칙한 주장을 한 거죠. 반면에요, 남인은 무슨 소리냐, 효종이 아무리 둘째지만 왕이다. 그러니까 왕실의 예법을 갖춰야 되고 왕실의 예법은 일반 사대부 양반들하고는 다르다. 왕실이 더 급이 높다라고 주장한 거예요. 자, 이렇게 서인과 남인이 서로 다른 주장을 하면서 논쟁을 했고요. 그 결과 정권이 교체되는 일이 벌어져요. 이 과정에서 서인과 남인이 감정이 골이 깊어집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현종식 예송 논쟁을 거치면서 붕당 간의 대립은 더 치열해져요. 자, 이렇게 예송 논쟁 옛날엔 자세히 배웠는데 지금 교과서에서는 그렇게 깊이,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상복 입는 기간을 두고 예송이 벌어졌고 붕당 간 대립이 치열해졌다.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숙종이라고 하는 임금 때 또 문제가 발생해요. 환국이라고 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이 환국의 결과 일당 전제화의 추세가 강화됩니다. 자, 이것도 무슨 말인지 조금 보충 설명이 필요하죠. 어디서 확인할 거냐면요. 교과서에서 확인할 거예요. 자, 교과서에서 이 부분 공부하겠습니다. 자, 숙종 때 국왕의 주도로 집권 붕당을 급격히 교체하는 현상. 이것을 정국이 급격하게 바뀐다 해서 환국이라고 해요. 정치의 국면이 갑자기 휙휙 바뀐다라고 해서 환, 뒤집어진다, 변한다, 환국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정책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숙종이 일부러 서인과 남인을 번갈아서 집권하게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서인 편을 들어주고 또 한 번은 남인 편을 들어주고 또 다시 서인 편을 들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숙종은 서인과 남인이 성장하지 못하게 누르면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한 거죠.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서인과 남인이 점점 서로를 더욱더 증오하게 돼요. 자, 그래서 상대 붕당을 이제는 권력을 잡으면 탄압한다, 보복을 한다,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죠. 자, 이렇게 붕당 정치는 점점 변질되고 있고요. 상대 세력을 인정하지 않고 특정 붕당이 정권을 독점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즉, 서인이 권력을 한번 놓쳤다가 남인이 권력을 잡아요. 그럼 서인은 이를 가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권력 잡으면 남인을 쓸어버리겠다. 자, 그래서 한번 권력을 잡으면요, 놓지 않고 권력을 독점하는 일당 전제화 추세가 발생한 거예요. 전제라는 말은요, 독재랑 비슷한 말이에요. 한 붕당이 정권을 잡으면 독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게 너무 심각해지니까 숙종이 이를 조정한다고 탕평책이라고 하는 정책을 제기했으나 사실 제대로 실시되진 않습니다. 탕평책이 무엇인지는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확인할 거예요. 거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 편김에 67페이지 붕당정치의 전개와 변질로 오늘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 외울 필요 없고요. 뭐 밑줄 치거나 할 거 없어요. 그냥 흐름 정리용이에요. 자, 선조 때 처음으로 붕당이 갈라졌죠. 동인과 서인. 그리고 광해군 때 북인 남인으로 이렇게 갈라졌는데 그 중에 북인하고 광해군이 짝짝쿵 해서 북인이 집권했어요. 자, 그런데 서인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또 북인을 몰아내고 인조반정 일으키죠. 그래서 서인이 권력을 잡아요. 자, 효종, 현종 겪으면서 눈여겨볼 게 예송 논쟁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숙종 때는 환국이라고 해서 집권 붕당을 이렇게 급격하게 바꾸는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서로서로 이제 보복도 막 자행하고 한번 권력을 잡으면 놓지 않으려 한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뭐 환국, 환국, 환국 이런 게 일어났네요. 자, 이거 나중에 흐름 정리용으로만 쓰세요. 다 외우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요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끊겠습니다.